안녕하세요. 오늘은 빡종타 할 겁니다. 일단은 여기에서 왼쪽 길, 오른쪽 길 타주고 여기서 해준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회오리 두 번 해주고 여기서 머리쿵 조심하세요. 그래서 회오리 해주고 여기서 사다리 타준 다음에 여기서 뒤 점프, 최대한 가운데 길로 가주신 다음에 이상한 사람이 있군요. 와 진짜 아 떨어졌어. 아니 왜 이게 떨어지냐고. 제발. 여기서 다시 회오리 두 번. 아픈 길만 걸어도 잘 가주고 여기서 왼쪽 길 세 번 가준 다음에 그래서 회오리 해주고 여기서 달 찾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트롤 조심. 아니 트롤! 아니 트롤 때문에 죽었어. 제발. 이건 아니잖아.
오케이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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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렇게 트롤 제발. 오케이, 없다. 여기서 사다리에서 점프해서 월 홉 해줍니다. 월 홉을 해주고 여기서 옆으로 점프해준 다음에 이제부터 시작이야, 킬 구간. 여기는 이제 좀 쉽죠. 한방 구간. 이렇게 잘 피해주시고 여기 가주신 다음에 그래서 킬블록 조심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사다리 타주시고 그래서 바로 가자마자 바로 그냥 해주시고 여기서 점프 뛴 다음에 뒤로 여기에서 점프 뛴 다음에 여기에 월 홉이 있거든요. 월 홉 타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아니, 아니, 아니! 이게 왜 죽어? 아니, 안 탔잖아. 아니, 이건 아니지. 아니, 아니, 이건 아니잖아. 아, 진짜 억까네. 진짜 이건 아니잖아. 아, 진짜. 빡종. 아, 그냥 빡종. 아, 그냥 빡종 해야겠다. 아, 진짜. 안 해.